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타운의 저널윤입니다. 오늘은 국민일보가 단독 보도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전 보좌관이 추장관 아들 서모 씨의 군복무 시절 휴가와 관련해 최소 세 차례 이상 군부대 관계자와 통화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보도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엄청난 파장을 불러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간 추미애 장관은 보좌관이 뭐하러 그런 사적인 일에 지시를 받고 하겠냐며 의혹을 강력 부인해왔기 때문입니다. 국민일보에 따르면 통화 시점이 휴가 연장과 미복귀 논란이 발생한 시점과 일치해서 서씨 휴가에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보좌관이 해결사 노릇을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다고 했습니다. 검찰은 당시 통화의 성격과 추 장관의 지시 여부 등을 규명하는 데 수사력을 모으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참 큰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십사일 국민일보 취재를 종합해보면 서울 동부지검 형사 일부는 추 장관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시절 보좌관을 지낸 A씨가 이천십칠년 유월 서씨 군부대 관계자와 세 차례 통화한 기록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구체적인 통화 시점은 유월 십사일과 이십일일, 이십오일로 서씨가 무릎 수술을 이후로 이십삼 일 연속으로 휴가를 간 시기에 이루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검찰은 각각의 통화가 이루어진 경위와 성격을 규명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검찰은 A씨를 지난 십이일 불러 조사한 데 이어 십삼일에는 추미애 아들 서씨를 피고발인 신분으로 조사했다고 했습니다. 검찰은 A씨와 서씨를 상대로 추 전 장관의 추자, 추 장관의 지시 여부를 비롯해서 통화가 이루어진 경위 등을 캐물을 것으로 전해진다고 했습니다. 추 장관이 가족의 사적인 일에 보좌관을 동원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확인하기 위한 차원으로 풀이된다고 했습니다. 그래 어떻습니까? 그동안 추 장관은 보좌관이 무엇하러 그런 사적인 일에 지시를 받고 하겠느냐며 의혹을 강력 부인해왔기 때문입니다. 만약 결과의 죄과 여부를 떠나 보좌관이 이렇게 세 번 전화한 사실이 진실이라면 추 장관은 상당한 도덕적인 타격을 입을 것으로 봅니다. 지금 추 장관은 계속 보좌관이 그런 적이 없다는 등 강력 부인하고 있지만 이렇게 검찰 조사로 밝혀지고 있는 데 대해서 추 장관, 추 장관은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 묻고 싶습니다. 정의를 다루는 법무부 장관, 이런 거짓말 하나라도 나오면은 옷을 벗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국민일보의 충격적인 보도를 보면서 추 장관의 앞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정치타운의 채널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